신라는 모델들의 나라, 왕부터 백성까지 거인처럼 컸음. 진평왕의 키는 11척으로 253cm이고 허리둘레도 120cm, 그야말로 거인 피지컬이었음. 진평왕이 궁궐을 오르자 돌계단 3개가 한꺼번에 부러짐. 신하들이 놀라자 진평왕은 담담히 말함. 그대로 두어 후세가 볼 수 있게 해라. 여러 정복전쟁으로 초기 신라 기틀을 세운 4대왕 탈해왕은 죽은 뒤 측정한 몸뼈가 207cm였음. 치아는 붙어있었고 뼈마디도 전부 하나처럼 이어져 천하에 당할 자 없는 골격이라 기록됨. 무열왕이 꿈속에 탈해왕을 만난 후 그 뼈로 상을 만들어 토함산에 안치해 산신처럼 모심. 남성의 크기로 유명한 지증왕은 자신과 맞는 짝을 찾기 위해 전국 3도에 사신을 보내 짝을 찾음. 모량부 동노수 아래 마을에서 키 7척 5촌 172cm의 여인을 찾았고 왕은 수레를 보내 맞이해 황후로 삼음. 백성도 작지 않았음. 경주 탑동 발견된 5세기 무덤에서 180cm 유골 나옴. 또 다른 무덤에선 금 장식품을 두른 여인 하나가 나왔는데 키가 170cm 정도 되었음. 유독 큰 키가 많은 미스터리의 나라 신라 동쪽 거인의 나라 장인국 전설도 있는데 이건 다음에 자세히 다루겠음.